저 꼴찌들의 경쟁.
비장의 무기 벌구한테 하나 줬어.
어?
비장의 무기 하나 벌, 벌구한테 하나 줬다고. 아, 애기 하나 조그만 거.
야, 수평이 갑이야.
어?
수평이 갑이야.
아이, 다 잘 돼. 이백오십 원짜리로 가도 나, 아, 저, 뭐냐. 어제 아침에 그걸로 다 뽑았는데. 어저께 우리 철수하는 시간에 사람 한 명 혼자 스쿠버 들어가더라고, 여기.
음.
뭘 들어가는지 모르겠어.
수중 해루질?
어?
수중 해루질?
어, 스쿠버 장비 다 하고. <clears throat> 태안아 몇 개 잡았어?
악마래요. <laughs>
아, 일찍 나왔으면 한 마리라도 잡았어야지.
근데 나온 지 별로 안 됐어요. <laughs>
벌구야! 빵마리 잡았대. 너 가능성 있겠다. <laughs>
꼴등 낙서 염라?
염라지.
야, 집에 가서 인증해야 된다.
네.
야, 어떡하냐. 나 한 마리 잡았다. <laughs>
집에 가서 낙서, 집에 가서 있는 것까지 인증이다.
집에서 인증이에요?
응.
아, 여기서 끓여 먹어, 혼자.
아이, 염라는 다음 기회에. 안 갖고 왔다.
야, 일단 태안이 이긴 것 같아. 나 한 마리 잡았어. <laughs> 아, 뭐 먹을지 잡아가야 돼, 오늘. <clears throat> 태안 어디가?
집에 색깔 바꾸러요. 애기 바꾸러.
야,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, 지금. 낮이 와가지고. 하나, 아. 야, 태안아, 하나 또 왔다.
자꾸 잡았다는 소식이 들려. 아이, 새끼 잘 뽑아내는 근데 옆에 와가지고, 씨.
방,
이거 닭커피야. <laughs> 형이랑 내 발에 떼. 차라리 그거 갈라 먹어야 짝가지고.
주저한데요, 형? <laughs> 저?
오씨. 말이 너무 빠지는데?
아, 태안이 하나 왔다.
어, 태안이 잡, 잡고 있어.
빨리 따라갈게요. <laughs>
유철이 잡았어.
감 잡았어.
그들은 <laughs> 불안하다. 야, 태, 태혁이를 보는데 불안함이 느껴져.
뭔가 불안해졌는데 갑자기.
새끼 존나 초조함이.
아, 씨가 가슴까지 방금까지. 와, 엄청 잡고 왔어. 야. 아이고야.
아, 새끼들 왜 옆에서 이래.
어우, 씨.
많이 잡았어?
세 마리. 나, 나 방금 왔어.
늦게 나왔네?
이만큼 걸리고 있으니까. 안 돼! 안 돼!
나왔다.
어, 뭐야, 밑걸림이야?
여기 걸린다.
뭐 하는 게 가져가고 있어?
나 아, 악분들이 많아.
야, 형구야 지금 쫄리는 것 같은데? <laughs>
난 안 뚫려.
안 쫄려.
사보는 게 있는데.
아, 씨. 보자마자 밑걸림.
내 말이냐?
아우, 뽕돌 너무 가벼워. <coughs> 뽕돌 너무 가벼워.
내 가방에 이십일 호 있어. 이십일 분.
아니, 일단 쓰게. 저기서 자리를 못 잡네.
케이케이.
어, 윤재야 나왔다.
어.
어, 이거 잘 잡는데?
아, 태식이 형 잘 잡네. 태식이 형 잘.
아, 쓰레기가, 쓰레기 걸려온다, 쓰레기. 쓰레기가 걸려와.
사이즈 큰 거겠지.
뭐야?
야, 꽃게야.
꽃게? 와, 꽃게 잡았어.
야, 뒤졌다.
꽃게 마이너스 두 마리.
라...
희성이도 올라왔나?
변경내 있을걸?
왜 안 나와?
온다고 했어? 변경이 온대?
아니, 몰라. 아니, 낚시 왔으면은 빨리 반찬거리 잡아가야 될 거 아니야.
영목항에 갔던데 어저께?
넉넉 같다고?
어, 넷이, 넷이서. 거기서, 거기서 텐트 치고 놀던데.
<laughs> 너도 이제 움직여 다니는구나. 에이씨. 손질이 안 되냐? 불변의 법칙인가? 자리 움직이면 바로 잡네.
응?
헤어리.
어, 뭐야, 봐봐! 어, 봐봐!